반가 반가 타이루.
반가 반가 타이르.
<laughs>
안녕하세요, 고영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과장입니다.
네, 오늘은 저번 일 화에서 말씀드린 대로 인스타그램 첫 게시물을 올려보도록 할게요. 프로필을 완성하려면 게시물이 있어야 돼요.
게시물.
동영상 혹은 사진.
아, 동영상하고 사진. 어. 어, 이렇게 한번 봐볼래요?
오!
<laughs> 반가 반가 타이루. <laughs>
사진을 올릴 땐 어떤 버튼을 눌러야 될까요?
아니, 플러스 아닙니까? 뭐, 아, 저, 저 싸이 땡땡 시절에 좀 올려봤어요.
오! 좋습니다. <laughs> 어, 어. 매장에서 저 타이어 하나만 주세요 하면 구매할 수 있는 건가요?
아, 아, 구매는 하겠죠.
<laughs>
<laughs> 까만색이고, 그리고 막 이런저런 숫자들이 적혀있는데 그것도 잘 모르고, 그리고 보면 차 하나에 다양한 인치의 타이어들이 있고, 혹시 그런 광고도 보셨나요? 뇌파로 움직이는 뭐 타이어 이렇게 해가지고 driving emotion 한국타이어, 그런 미래지향적인, 그리고 가장 이제 소비자한테 편안하고 좋은 적합한 타이어를 만들어 주려고 끊임없이 노력하죠. 제가 제가 만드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
이렇게 간단한 보정은 이 어플 내에서도 가능하니까 하나하나씩 눌러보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이거 뭐 굳이 핸드폰이 필요 없네요. 어플이 다 알아서 해주는데.
핸드폰이 있어요. 어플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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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럽고.
<laughs> 아, 근데 이건 타이어가 어깨 넘게까지 있네요?
네.
타이어가 두꺼워요, 너무.
아, 타이어가요?
네.
네. 큰 타이어라서.
아,
<laughs> 큰 차에 들어가는 타이어라서.
아, 트럭 이런 거예요?
아, 그러니까, 아, 아니요, 아니요. 그런 게 아니고, 이런 차에 따라서 타이어가 그 성능을 구현해 줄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선 모양이 조금씩 다 달라요. 쏙쏙, 앞으로 더 쏙쏙.
<laughs> 어, 여기서 수정이 끝나신 건가요?
네네네.
여기 문구를 어떤 걸 하실지 정해야 될 텐데요.
이, 이, 이게, 이게 그건가요? 샵. 뭐, 샵 이렇게 하는 문구? 단어를 말하는 건가요?
단어를 써도 되고 그냥 아, 오늘 기분 좋다. 아, 오늘 바퀴가 유난히 무겁네. 막 그냥 하고 싶으신 말.
<laughs> 아, 너무, 아, 정말 힘들어요.
<laughs>
<laughs> 뭐? 사랑?
네.
사람인가요? 사랑인가요?
사랑.
사랑? 아, 이거?
사랑 말고 타이어 아니에요. 벚꽃까지. 그 다음에 네.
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? 네. <laughs> 아, 그러니까, 어, 어, 그러니까, 음, 오늘은 정말 미숙한데 앞으로 좋은 정보 많이 많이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.
<laughs> 사랑 태그하실 분이 지금 타이어님을 태그할 수도 없고 참 속상하네요.
네.
그 대신 여기 위치 태그는 할 수 있잖아요. 여기 위치가 어디죠?
네, 그렇죠. 여기 제주도죠?
네. 오! 여기 제주 종합경기장이 나오네요.
어, 나오네요. 어, 네네.
이렇게 위치를 태그하면 이 위치를 태그한 사람들과의 게시물도 또 따로 볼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나중에. 네.
어, 공유를 하는 건가요?
네. 공유하시면 업로드가 끝입니다.
어,
이렇게 하시면 자- 본인 계정에 가면 앨범의 형식으로 이렇게 하나씩 쌓이는 거예요.
아, 그렇고 많이 저기 찾아와 주세요. 같이 한번 꾸며봐요. <laughs> 반가 반가 타이루. <laughs>